우리 당을 보면서 눈물 흘리거나 정말 가슴을 치면서 아파할 일을 만들어주지 마십시오. 기간당원제 반드시 지켜주시고요. 민주당과 합당하지 않아도 저도 호남입니다. 호남표 몰아서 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목숨 걸고 뛸 테니까 이제는 당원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. 직업도 버리고요. 생활도 버리고 당 사랑해서 정말 이 자리에 섰거든요.
당원의 눈물 한 방울이 열린우리당을 바꿉니다. 당을 살리겠습니다. 대통령을 지키겠습니다. 우리 당다운 우리 당. 김두관.